주산천하 생생하게 꿈꾸면 이어지죠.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드마같습니다. 자, 에스티팜 우리가 많이 힘들었죠 보면. 하지만 결국에는 불기둥 랠리. 그러면서 더 크게 한대. 더 크게 보면 아무나 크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더 크게 한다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에스티팜의 올리고 생산 설비의 증설 규모를 예상보다 커졌다 보면, 예, 우리 팀장형 정말 어떤 좋습니다. 자, 다시 좋아지겠죠. 그래서 자, 현재 원료 공급 중인 만성질환 치료제가 한두 개 성공해도 증설 공장이 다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증설 규모는 당초 계획보다 더 커질 가능성. Oh my God, destiny! Oh my God, you welcome! You welcome? 아, 환영한다는 거죠. 올리고 환영한다. 그래서 자, 이혁수 에스티팜 팀장은 7일 한국경제신문 주최로 2021년 대한민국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최근 진행 중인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생산 설비의 어떤 증설 현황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밝히면서, 자, 에스티팜의 주력 사업인 리보핵산 치료제의 원료로 사용되는 올리고의 위탁 개발 어떤 CDMO 관련해서 매출이 지난해 450억, 올 3분기 누적 600억으로 크게 늘어나. Oh my god. 450, 650억, 250억 늘었나? 잠깐만, 50억? 100, 150억 더 늘었네요. 자, 이 팀장은 증권가의 예상치에 따르면 올해 한 900억 이상 전년 대비 이상 매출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이런 어떤 부분, 굉장하죠. 이런 부분은 주주가치 제고 제대로 나오지, 보면. 우리가 그동안 에스티팜이 굉장히 힘들었어, 보면. 자, 보면 이런 부분에서 공장 증설을 지속하면서 올리고핵산 치료제 적응증의 희귀 질환에 대한 만성질환 확대되면서 작년에 두 차례 추가 증설을 결정한 이어서 제2 올리고동 신축에 대한 부분을 검토 중이다. 그래서 뭔가 어떤 우주의 기운이 느껴지면서 아주 공격적인 증설에 대한 부분 이렇게 해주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추가 증설은 1차적으로 연내 완공을 예상하고 있고요. 이 팀장은 당초에 1차 증설에 1.8몰 규모의 장비 한 개를 넣을 계획이었는데 한 개를 추가했다며 2차 증설에 사용된 장비 역시 계획보다 큰 장비가 들어간다. 그래서 항암 백신 개발을 목표로 메신저 리보핵산 백신 사업도 진행 중이고, 최근에 자체 지질 나노 입자와 기반 코로나19 mRNA 백신을 개발한다. 그래서 연내 일상을 신청할 계획에 있고요. 델타 변이를 표적으로 하는 2130의 전임상이 거의 끝났다며 내년 3월과 일상을 신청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 그래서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오미크론 변이 대응에 대한 부분도 답변을 했는데요. 이 팀장은 정부와 KMRNA 컨소시엄 관련 논의를 하고 있고, 다만 아직 관련된 정보가 한정적이고 STP의 기본형으로 염기서열만 바꾸면 변이 대응이 가능해 보인다는 그런 어떤 선제적으로 진행할 것이다 보면 뭐 충분히 뭐 가능하지 보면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항상 주식 투자는 뭔가 어떤 그 산행을 하는, 우리가 산에 오르다 보면 좀 쉬어갈 때도 있고 정말 시냇물도 한 잔 먹어야 되고 보면, 그래서 또 쉬어가다가 또 올라가, 힘들면 좀 쉬어가도 돼. 뭐 노래도 있잖아, 쉬어서 가보자 뭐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가 돌려줄 때 아, 쉬어서 가보자, 쉬어서 존버하자 하니까 이거 주가 막 올라가잖아 보면. 잘 참았어, 잘했어, 잘했어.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mRNA 코로나19 백신 개발 궁극적으로 회사의 mRNA 플랫폼 기술을 검증하기 위한 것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팀장은 최근 열린 글로벌 컨퍼런스에 참여해서 mRNA 위탁 개발 생산 문의를 받았던 이런 어떤 점이 있겠고, 내년에 mRNA CDMO 사업에 매진할 수, 굉장히 잘 나가네요 보면. 좋았어, 좋았어. 그래서 에이즈 치료제 STP의 0404는 현재 유럽에서 일상을 진행 중이고, 현재 막바지 단계로 내년 3월 종료 후 상반기 논문을 통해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된다. 뭐 이런 점을 좀 얘기를 해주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고요. 그래서 추가에 있어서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올려줄 때 됐지 보면 월봉에 대한 부분. 자, 보면 형들아, 우리는 자 보면 이 부분을 한번 볼까요? 보면 자, 피터 리치 형이 얘기했던 부분. 자, 내가 좋아했던 주식들의 공통점은 대부분의 포트폴리오 매니저들이 선뜻 사려고 하지 않는 기업들이었다. 이런 부분.
자, 보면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주가가 하락하면 이런 부분, 하락하면 계속 하락하다 보면 선뜻 이렇게 들이대지 못하죠. 근데 이런 어떤 부분에 좋은 기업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큰 그림을 그리는 게, 자, 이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항상 위기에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템플턴 형이 템플턴 형이 얘기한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템플턴 형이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네 가지는 뭐다? 이번엔 다를 거야. 이번에 내일의 세상이 망할 거야. 뭐 그런, 이번에 다르게 세상이 망할 거야. 코스피는 월스트리트 역사는 200년 동안 계속 우상향했는데 이번엔 다를 거야 하면 공포매도하고 도망가죠. 근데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밝게 봐야 되는 거야. 이 피터리치도 예전에 똑같은 얘기했잖아. 비관론을 무시하라. 보면 절대적인 비관론을 무시해라. 절대적인 긍정주의자가 이런 어떤 부분. 옛날에 노홍철 선배님이 옛날에 막 절대 긍정 막 외치는, 주식은 원래 절대 긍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누나들 보면 자녀를 긍정의 어떤 아이콘을 키우려면 주식하면 돼 보면. 다만 자녀들에게 도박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투자를 가리켜야 되겠죠 보면. 자, 그런 어떤 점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추가에 있어서 하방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어떤 긍정적인 패턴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14만 5,200원의 슈팅. 그러다가 N자형 하락세에서, 자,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바닥선 라인과, 자, 바닥선 라인선에서 거래량이 들어 올려주면서의 슈팅과, 브레이크 딱 걸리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일부러 한번 떨군 것 같아, 형들아. 일부러 한번 떨군 다음에 형들아, 이렇게 떨군 다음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시 한번 나이다의 모습, 이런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일봉에 대한 부분이 바닥선이 이렇게 좀 잘 그려지는, 바닥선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잘 그려지는 모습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과, 자, 거래량이 다시 터져주면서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자, 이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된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눌려주다 슈팅, 눌려주다 슈팅, 뭐 이렇게 해서 뭐 에스티팜이 역시나 이런 어떤 초대형으로 공장 증설을 한다니까 보면 이런 어떤 부분이 앞으로의 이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기업 가치가 제대로 좀 발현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자, 보면 14만 5,200원에 대한 부분에서 자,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일봉송에서 5일선을 타고 주가의 슈팅 누르다가 재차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의 슈팅이 큼직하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긍정적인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과도하게 좀 많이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이렇게 떨어진 상황에서 다시 한번 좀 터닝하네요. 보면. 그래서 이 추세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 충분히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